안녕하세요. 젤다랜드입니다. 시작의 대지 두 번째 사당인 쟈 바시프의 사당 공략을 준비했습니다. 이 사당에서는 파괴의 힘이라는 주제로 리모컨 폭탄 능력을 얻게 됩니다. 쟈 바시프의 사당은 시작의 대지 오른쪽 레이저를 쏘는 가디언 근처에 있습니다. 가디언은 지금 상대하기 어려우니 가능하면 피해서 지나가주세요. 주목 상태에서 공격을 당하는 순간 A키로 방패치기를 하면 가드저스트가 발동합니다. 즉, 레이저를 패링하여 반사할 수 있습니다. 사당에 도착하면 시커스톤을 단말기에 대고 리모컨 폭탄 능력을 획득합니다. 원형과 사각형 두 가지 폭탄을 사용할 수 있는데 원형은 굴리기, 사각형은 원하는 위치에 고정시키기에 좋습니다. 입구 앞에 금이 간 벽이 보입니다. 리모컨 폭탄을 던져 벽을 부수고 진행해주세요. 폭탄은 던진 뒤에 다시 한번 버튼을 눌러 직접 터뜨려야 합니다. 진입 후 오른쪽 벽도 폭탄으로 부술 수 있습니다. 벽을 부수면 보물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편 벽 역시 폭탄으로 부수면 길이 열립니다. 이제 움직이는 바닥이 나옵니다. 발판 위에 리모컨 폭탄을 올려두고 발판이 벽 쪽에 도착했을 때 폭탄을 터뜨려 벽을 부숴주세요. 다음은 거대한 발사대가 있는 구간입니다. 동그란 폭탄을 구멍에 굴려 넣거나 발사대 위에 올려두면 폭탄이 반대편으로 날아갑니다. 폭탄이 벽 앞에 도착하면 타이밍을 맞춰 터뜨려서 길을 만들어주세요. 발사대에는 직접 올라가서 날아가면 반대편에서 호박 등 보물상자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길이 열린 곳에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사당의 끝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편안한 하이랄 여행 되세요.